결혼하세요?
어?
하지 마세요. 삼촌이랑 결혼하지 마시라고요.
윤호야.
삼촌이랑 사귀지 마세요. 제발 하지 마세요. 네? 하지 마세요, 제발. 제가 왜 이러는지 선생님도 아시잖아요.
윤호야, 넌 나한테 참 특별한 학생이야. 선생님이 여학생이었으면 윤호한테 반해서 맨날 쫓아다녔을걸? 난 언제나 네 편이야. 그건 너도 알 거야. 그렇지만 나는
예, 거기까지만. 그만하세요.
우리 지금처럼 좋은 사이로 지내면서 야! 사랑하는
선생님!
어, 윤호야!
왜 선생님한테 저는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니죠? 왜 선생님한테 저는 이렇게 힘이 없죠? 선생님 왜 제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줘요?
이거 반 대항으로 하는 거야. 반 대표로 뛰어주면.
저는 하고 싶지 않거든요.
윤호야!
자고 일어나면 딱 열 살만 더 먹게 해달라고 빌었다.